저도 그 유명하다는 두쫀쿠 드디어 영접했습니다. 우리 PD님이 사주셨어요. 저 아직 한 번도 못 먹어봐가지고 제가 리뷰 한번 해볼게요. 근처에 있는 한의원 근처에 있는 카페입니다. 열어볼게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하나 들어있고요. 코코아 가루 향이 나요. 리뷰 영상을 찍으니 제가 유튜버가 됐다는 게 실감이 나네요. 자, 이렇게 들어봤습니다. 코코아 가루가 질질 흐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먼저 볼게요. 오, 진짜 쫀득쫀득 말랑말랑합니다. 향은 아직까지는 코코아 가루 향이 나고요. 제가 지금 말을 많이 해서 이 향을 맡으니 굉장히 배가 고파지기 시작했어요. 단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칼을 가져왔습니다. 오, 안에 카다이프 맞나요? 이렇게 잘리는 소리가 들리네요. 그래서 이렇게 놔둘게요. 그리고 이렇게 단면이 생겼습니다. 오, 피스타치오 향이 나고 안에 이 카다이프 맞나요? 아무튼 약간 코코넛처럼 생긴 그게 들어있고 만두피가 굉장히 얇아서 제대로 된 아이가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얼마면 사 드실 것 같으세요?
비싼 맛이 나요. 약간 그동안 제가 두쫀쿠 호들갑이라고 생각했는데 먹어보니 맛있다. 굉장히 맛있네요. 그 두바이 쫀득쿠키라는 이름이 주는 어감에서 오는 약간의 저렴한 느낌과 달리 이 안에 씹으니까 겉은 말랑한데 겉은 별로 달진 않고 안에 씹었을 때 그러니까 겉은 말랑한데 안은 피스타치오 향이 나면서 카다이프가 씹히는 식감이 굉장히 좋고 그 주변에 피스타치오 이 스프레드인가요? 그게 감싸니까 별로 달지 않으면서 향이 좀 풍부하게 느껴지고 또 거기 바깥에 초코 가루가 같이 있는 게 고급 디저트 느낌이 나요. 이거 거의 하나에 7, 8천 원 아닌가요?
맞아요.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 단가가, 그리고 이게 피가 얇고 이 안에 이게 엄청 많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비싼 거 인정? 호들갑은 아니다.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요.
그래요? 호불호가 좀 있더라고요. 저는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아, 제 돈 주고 사 먹으려면.
맞아요. 내 돈 주고는 안 사 먹어요.
맞아요. 저는 아마 오늘 먹은 이 맛있음이 제 돈으로 사지 않아서 남의 돈이라 엄청나게 맛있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 내 돈으로 사, 내 돈 내산이었으면 불평불만했을 거예요. 이 돈은 아닌 것 같다. 좀 열받는다. 근데 남의 돈으로 먹으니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